고 오요안나님에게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또 어머니 장현미님의 그 단장의 슬픔에 대해서 참 안타깝습니다. 위로를 드립니다. 우리 딸이 하늘에서 편히 쉴 수 있게 진실을 밝혀달라 는 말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의원님들 가슴에 꽂히는 말씀입니다. 또 제이의 요안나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우리 요안나님의 희생을 헛되게 하지 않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몇 가지 묻겠습니다.
네.
박민아 MBC 본부장님, 오요안나님이 근무할 때 연봉이 어느 수준이었습니까?
네. 어, 연봉은 정해져 있지 않고요. 기상캐스터의 경우에는 뉴스에 출연하는 출연 횟수, 그리고 그 뉴스마다 책정되어 있는 출연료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어느 해에는 뭐 오천만 원 이상, 뭐.
예, 출연료가 회당 적게는 오만 원에서 많게는 이십만 원. 그래서 오요안나님 경우에는 작년에 약 천육백만 원 연봉으로 한 달에 백삼십만 원 정도 수입이 됐던 걸로 압니다. 근데 제가 MBC 기자로 있었을 때 김동완 캐스터라는 분이 함께 일하셨어요. 그분은 정년 때까지 전문성과 그리고 아주 신뢰감 있는 날씨 예보를 통해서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분입니다. 정규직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방송사가 MBC, KBS, SBS 할 것 없이 기상캐스터를 계약직으로, 프리랜서라는 어, 이름은 그럴듯합니다만 어, 사실은 회사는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는 그런 비인간적 고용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어, 프리랜서, 어, 프리랜서 계약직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출퇴근 시간, 업무 지시, 뭐 외모와 의상까지 세부 사항까지 다 지시를 받는, 사실상 어, 사용자는 MBC, KBS, SBS고 어, 당연히 그 노동자성을 인정받았어야 합니다. 아, 그런데 예, 이렇게 프리랜서로서 어, 최저임금법, 사 대 보험, 연차, 퇴직금 뭐 이런 데에서 어, 이런 혜택으로부터 일체 배제된 사각지대에 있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으로 엠비씨는 어, 직장 내 괴롭힘 관련 내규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 대상에 임직원, 계약직, 협력직, 프리랜서, 출연자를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직장 내 괴롭힘 관련 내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작동되지 않은 이유 짧게 좀 설명해 주세요.
어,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저희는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해서 회사와 관련 업무 수행하는 자 모두를 다 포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이제까지 작동이 되고 있었습니다.
작동되지 않은 이유. 오요안나님 경우에.
네, 오요안나님 경우에 왜 작동이 되지 않았는지 이번에 저희가 살펴봤는데 정확하게 진상을 다 파악했다고는 저희가 감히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직장 내 괴롭힘 같은 경우에는 신고자의 신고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조사를 들어가야 되는데 이번 건 같은 경우에는 신고자의 신고 내용이 없이 언론에 보도된 것만 가지고 사안을 파악하다 보니 한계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자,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우리 장현미 어머님을 포함해서 유족들은 엠비씨의 태도에 불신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 점 유의하시고 어, 하늘에 있는 우리 딸이 억울함이 없도록 진실을 풀어달라는, 규명해달라는 그 말씀 꼭 이 자리에 사장은 안 나오셨지만 유념해서 엠비씨의 명예회복 차원에서도 또 우리 오요안나님의 명예를 회복해야 한다는 그런 어, 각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번 기회에 MBC, KBS, SBS 거대 방송사인데 이같이 부조리한 어, 프리랜서 기상캐스터 제조, 제도를 개선하는 어, 기간제 또는 어, 준정규직으로라도 채용을 유도하는 그런 어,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하는, 생각하는데 회사를 대표하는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 회사에서는 기상캐스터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아까도 뭐 전상범 변호사께서 말씀하셨지만 어, 저희는 지금 현재로서는 프리랜서 운용을 어, 프리랜서에 맞게 운용하고 있다라고 하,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도 개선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이 제도 그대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지금, 지금 노동부의 특별근로감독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특별근로감독 결과 그 내용이 나오면
거기에 미루지 마시고 어? 이번에 에, 계엄 사태 관련해서 엠비씨가 특별히 또 대, 국민들로부터 폭발적인 사랑과 신뢰를 받았는데 에, 이런 제도 하나만이라도 어, 오요안나 사건을 계기로 해서 어, 좀 선도적으로 어, 제도 개선을 해주기 바랍니다. 우리 이진숙 방통위원장님,
예.
방송사 재허가 심사 조건에 노동인권 지표가 들어있습니까? 안 들어있습니까?
정확하게 노동인권 지표라는 용어는 없지만 프리랜서나 비정규직과 관련된 조건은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프리랜서의 처우, 계약 안정성, 고용 구조 등 구체적으로 이걸 항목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바로 그, 그런 용어를 쓰지는 않지만 비정규직과 관련한
아니, 그러니까 제 질문은 프리랜서의 고용 구조, 처우, 계약 안정성 등을 항목화할 필요가 있다고 의원은 생각하는데 저 방통위원장은 동의하냐 이 말이에요.
유사한 조건은 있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동의하는 게 아니고 살펴본단 말이에요.
같은 뜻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같은 뜻이 아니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예요.
아이고,
공영방송 기상캐스터 고용 정상화 방안 로드맵을 제출하라.
아, 주지 말라고 하셔서 제가 물어드리겠습니다. 지금 하시려고 하는 거. 일어나 보세요. 예, 김영관 국장님. 예. 그 방통위가 지상파 방송 제어가 할 때 혹은 종편 제어가 할 때 비정규직 처우 관련한 조항이 들어 있습니까?
예, 관련 사항을 체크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들어 있습니까?
아니, 예, 지금 제가 담당 국장은 아니라서 예.
담당 국장 어디 있어요?
네, 저희들이 제 예.
들어, 아니, 길게 얘기하지 마시고 들어 있습니까?
들어 있습니다. 네, 들어 있습니다.
언제 들어갔습니까?
원래는 이천이십 년 재허가 조건에 들어가서요. 그리고 지금은 저희들이 그 인력 현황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 자료를 제출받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천이십 년에는 들어 있었어요?
예, 이천이십 년에는
중간에 계속 들어 있었어요? 그 이후에,
이천이십 년에는 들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빠졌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저희들이 그 구체적으로 비정규직 처우 개선 방안을 마련하라는 그 조항은 빠졌습니다.
네. 지금, 네. 일 분 드리겠습니다. 예, 일 분 드리겠습니다. 지금 안 드릴 수가 없어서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짓 답변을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솔직히 유족께서는 어머니 말씀 충분히 우리가 가슴으로 들었고요. 그리고 외삼촌께서 계속 얘기해 오셨던 게 이걸 계기로 비정규직 처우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이거였는데 지금 방통위가 이 자리에서 사실 아닌 말을 하면 어떡해요? 그거 우리가 모를 거라고 생각합니까? 관련하여 이 분 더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문재인 정부 당시 방송사 재허가 조건에 이걸 추가했습니다. 비정규직 처우 개선 방안을 마련해서 제출하라. 그런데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것을 삭제했습니다. 방송사 비정규직 처우 개선을 처우 개선 방안을 제출하라를 삭제하고 대신 비정규직 현황 파악안을 요구하는 걸로 바꿨습니다. 자, 금방 우리 장연미 어머니의 그 눈물 보시고 가슴이 어떻습니까? 이진숙 위원장, 방송통신 정책과 사무를 관장하는 위원장으로서 그 하소연을 어떻게 들었어요?
저도 저는 바로 옆자리에, 저도 바로 어, 옆자리에 앉아 있었고, 저도 같은 딸을 키우는 심정에서 어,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솔직한 심정을 좀 얘기. 자, 그래서 비, 잠깐 거기까지. 비정규직 처우 개선 방안을 제출하라 하는 것을 방송사 재허가 심사 규정에 추가하는 것을 찬성합니까? 방통위원장으로 살 수 있죠.
할 수 있습니다.
하겠습니까? 이거 이, 이 얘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좀 짧게 답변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금방 한 얘기, 이 비정규직 처우 개선 방안을 재허가 심사 규정에 넣겠다.
어떤, 어떤 식으로 반영하든지 저 보지, 보지 않았습니다.
어, 참모, 그 저 저 준 메모 빼, 메모 빼시라고. 위원장한테 지금 저 답변 지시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반영하든지, 어떤 식으로 반영하든지
잠깐, 그 누구요? 이름 얘기해봐요.
예, 박동주 국장입니다.
지금 위원장이 답변하는 지금 가이드라인 주는 거예요?
아, 그런 게 아닙니다.
왜? 지금 위원장 답변이 너무 나갔어요?
아닙니다.
비정규직 처우 개선 방안을 넣, 넣는다고 지금 긍정적으로 답변한 것이 문제가 생겼다고 본 거예요? 참모가?
비정규직 처우 개선을 하는데 이의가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오요안나 같은 딸을 키우는 사람으로서 어떤 식이든지 비정규직
아이, 좀 답변을 단순하게 하십시오.
오케이, 거기까지 듣겠고요.
프리랜서가
아무튼 오요안나님이 하늘에서 자신의 희생이 헛되지 않으려면 자신의 후배들이 이렇게 비인간적인 처우를 받는 비정규직 거대 방송사에서 그런 제도는 개선되는 것이 아마 하늘에서의 기도이고 염원일 것입니다. 그러면 방통위원장으로서 윤석열 정부 들어서 삭제한 그 조항을 다시 살려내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그 제가 그 이월 십이일 방통위 전체 회의를 보니까요. 어, 요 관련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이월 십이일 방통위 전체 회의에서 관련한 논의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 결론이 제도 미비점을 살피고 개선을 유도하며 앞으로 이런 불행이 재발하지 않게 최선을 다하겠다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게 저는 단순한 사안 같아요. 문재인 정부가 했듯이 비정규직 처우라든가 그 개선 대책이 지상파 재허가 심사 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예, 근데 이거를 왜 넣겠다는 답변을 명확하게 하지 않는지 끼어들지 말라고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얘기하는데 들어가 있다고 강변하는 게 뭐예요, 위원장님?
말씀을 몇 번 드렸습니다. 아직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제가 국장한테 물었잖아요. 일어나 보세요. 아까 국-, 김영광 국장 옆에 박동주 국장 일어나 보세요.
예, 명확하게 답변하십시오. 이건 뭐 별거 아닌데 왜 방통위는 그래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거 물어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이천이십 년에는 이게 문재인 정부 때입니다. 비정규직 처우라든가 관련 사항이 재허가 심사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중간에 빠졌어요. 언제 빠졌어요? 정확히.
어, 위원장님, 지금 MBC
아니, 저기요. 그냥 묻는 말에 답변하세요. 언제 빠졌습니까?
이십삼 년도 제어, 재허가 유에이치디 제가 할 때는
예, 이천이십삼 년에 빠지죠.
예,
그때 방통위 책임자가 누굽니까?
김홍일 위원장.
예, 김홍일 위원장. 그러면 왜 뺐습니까?
어, 그 일단 인사와 경영에 관련되는 사항들, 그다음에 조건이 그 어느 정도 완료된 사항들, 그리고 법이나 그다음 뭐 시행령 이런 걸 통해서 확보할 수 있는 사항들은 기본적으로 제외한다는 그런,
잠깐만요. 그러면 비정규직 처우 개선 문제는 일, 이, 삼에 어디에 해당합니까? 어디에 해당합니까? 일, 이, 삼 뺐다는데 어디에 해당합니까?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국장이 모르겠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이건 여야 의원 모두 반대하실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살펴보고 정동영 의원님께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서 비정규직 처우 개선이 처우와 관련된 조건이 지상파 재허가 심사에 들어갈 수 있도록 예, 하겠습니다.
위원회에서 좀 인정을 해주시는 거죠?
네.